함께 나누는 하나님 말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나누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5장 17절에서부터 42절까지인데 17절에서 29절까지 말씀만 가지고 오늘 함께 나누도록 합니다. 사도행전 5장 17절에서 29절까지 말씀까지 우리 한 목소리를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대제사장과 그와 함께 있는 사람, 즉 사두개인의 당파가 다 마음에 시기가 가득하여 일어나서 사도들을 잡아다가 옥에 가두었더니 주의 사자가 밤에 옥문을 열고 끌어내어 이르되 가서 성전에 서서 이 생명의 말씀을 다 백성에게 말하라 하매 그들이 듣고 새벽에 성전에 들어가서 가르치더니 대제사장과 그와 함께 있는 사람들이 와서 공회와 이스라엘 족속의 원로들을 다 모으고 사람을 옥에 보내어 사도들을 잡아오라 하니 부하들이 가서 옥에서 사도들을 보지 못하고 돌아와 이르되 우리가 보니 옥은 든든하게 잠기고 지키는 사람들이 문에 서 있으되 문을 열고 본즉 그 안에는 한 사람도 없더이다 하니 성전 맡은 자와 제사장들이 이 말을 듣고 의혹하여 이 일이 어찌 될까 하더니 사람이 와서 알리되 보소서 옥에 가두었던 사람들이 성전에 서서 백성을 가르치더이다 하니 성전 맡은 자가 부하들과 같이 가서 그들을 잡아왔으나 강제로 못함은 백성들이 돌로 칠까 두려워함이더라. 그들을 끌어다가 공중 앞에 세우니 대제사장이 물어 이르되 우리가 이 이름으로 사람을 가르치지 말라고 언급하였으되 너희가 너희 가르침을 예루살렘에 가득하게 하니 이 사람의 피를 우리에게로 돌리고자 함이로다. 아멘. 베드로와 사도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사람보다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 마땅하니라. 아멘. 여기까지 읽는 게 맞습니다. 예. 어제 우리가 이제 그 아나니아와 삽비라 사건을 우리가 말씀 나눴고요. 자, 그 사건이 다 말씀 기억나시죠? 성령을 속이면은 안 되는 거고, 그리고 이 질서, 공통의 이 공동체 질서를 깨뜨리면 안 되는 거고, 우리가 이 아나니아와 삽비라의 말씀을 통해서 그것을 봤는데, 자, 그 이후로 이제 또 사도들이 계속해서 이제 복음을 전하면서 또 많은 표적이 일어나니까는 수많은 사람들이 다시 모여서 이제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12절 13절에 보니까는 뭐라고 돼 있어요? 사도들이 손을 통하여 민간의 표적과 기사가 많이 일어나매 믿는 사람이 다 마음을 같이하여 솔로몬 행각에 모이고 그 나머지는 감히 그들과 상종하는 사람이 없으니 백성이 칭송하더라. 자, 지금 이 정도로 이 복음이 지금 편만하게 펼쳐지고 사도들의 복음 전하는 것을 사람들이 좋게 여기고 하니까는 다시 이들을 이제 붙잡아뒀던 공회원들이 다시 이제 이 사도들을 붙잡아서 지금 옥에 가두는 것이 오늘 말씀 가운데서 나오는 장면이죠. 근데 그 이유를 17절에서 지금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대제사장과 그와 함께 있는 사람, 즉 사두개인의 당파가 다 마음에 시기가 가득하여 일어나서 지금 그들이 잡아둔 이유가 무엇이냐면은 이 백성들이 자신들을 존경하고 자신들의 말에 따라야 되는데 오히려 자신들의 말보다 지금 이 사도들의 말에 더 많이 따르고 하니까는 마음에 불같이 시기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 시기가 일어나서 지금 이 말씀을 전하는 사도들이 지금 옥에 가뒀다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오늘 이 말씀을 좀 영적인 눈으로 좀 봤으면 좋겠는데요. 여러분, 이 시기는 지금 이 대제사장들, 지금 여기서 보면 사두개인의 마음에 시기가 일어났다 하지만은 사실 이것이 어떤 의미냐면은 이 시기는 지금 사탄 마귀가 가지고 있는 시기라는 것이죠. 무슨 말인가? 사탄은요, 절대적으로 지금 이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지는 것에 대해서 시기심을 갖고 있는 것입니다. 왜 어떤 시기심이냐? 하나님의 말씀이 전파되지 않으면은 이 백성들이 지금 다 자기 수하에 있는 백성들이거든요. 다 지옥에 갈 그러한 수하들인데, 지옥에 갈 백성들인데 지금 이 하나님의 말씀이 떨어지니까 어떻게 되는 것이에요? 지금 이 이스라엘 백성들, 이 사람들 다 지옥에 가서 지금 다 엮어놨는데 이 사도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니까 이 지옥 백성이 천국 백성으로 변화되더라는 것이죠. 이것에 대해서 지금 이 사탄은 시기심이 가득한 겁니다. 이거는 지금 오늘날도 마찬가지예요. 사탄이 언제 시기심을 제일 많이 갖느냐? 지옥 백성이 천국 백성으로 바뀌어질 때 그것 때문에 시기심을 제일 많이 갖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하고 있는 것이 무엇이에요? 제사장과 사두개인들이 이 사도들을 붙잡아다가 옥에 가두듯이요. 사탄도 지금 사람들이 계속해서 지금 우리의 눈에 보이지 않지만 옥에다 자꾸 가두려고 하는 것입니다. 사탄은 계속해서 지금 사람들을 옥에다 가둬요. 여러분, 근데 왜 재미난 게 있어요. 사탄이 가두는 옥은 어려운 옥이 아니라는 것이에요. 힘든 옥이 아니에요. 우리 일반 사람들한테 오히려 사탄이 만들어 놓은 옥은요, 사람들한테 즐거움을 주는 옥이에요. 생각해 보세요. 사탄이 만들어주는 옥이 힘들고 고통스럽고 아프고 어렵다면은 누가 그 옥에 갇혀 있으려고 하겠어요. 근데 어떻게 돼요? 사탄이 만들어주는 옥은 편안한 곳이거든요. 이 사람들 눈에 좋아 보이는 것이거든요. 이 생의 자랑 육체적인 정욕을 채워주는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사람들은 이 옥에 있으면서도 옥에서 나갈 생각을 안 해요. 그게 지금 이 세상이 풍조에서 보여지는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지금 여러분, 이 세상 거대한 사탄의 이 옥테두리 안에 있고 거기 지금 수많은 사람들이 갇혀져 있는데 사람들은 그 옥에서 벗어날 생각을 안 해요. 자신들 옥에 갇혀져 있다는 걸 모르고, 야, 이곳이 좋다, 이곳이 행복하다, 지금 이렇게 살아가고 있는 것이 오늘날 이 세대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그 가운데서 옥이 편하다, 이 사탄이 만드는 것도 모르고 세상 즐거움, 그다음에 신앙적인 게으름, 그리고 어떤 물질적인 풍만 이런 것에 만족하면서 여기가 좋사오니 옥인지도 모르고 여기가 좋사오니 이렇게 살아가고 있는 그러한 옥을 사탄이 지금 만들어 놓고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또 사탄이 만들어 놓은 옥은 또 어떤 옥이냐? 이런 세상 편안함, 즐거움 이런 옥도 있지만은 또 사람들의 마음 가운데 어때요? 하는 일들이 안 풀리게 하는 그런 옥들, 또 괜히 사람이 미워지게 하는 마음들, 교회가 마음에 안 들게 그렇게 만들어지는 그런 마음들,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우리들의 마음에 분란도 일으키고 일들마다 꼬이게 하고 이런 식으로 하면서 또 그러니까 그런 옥도 또 따로 이렇게 막 만들어 놓으면서 훼방을 한다는 것이죠. 자꾸 하나님 앞에 가는 것을 훼방하고, 아, 내가 이 주일 성수 안 하고 일을 하게 되면은 얼마를 더 많이 버는데, 이런 식으로 막 그런 마음 갖게 하고, 또 괜히 교회 나와서 괜히 교회 앉아 있는 어떤 사람 보게 되면은 마음에 괜히 심술이 일어나고 저 사람만 보면 짜증이 나게끔 하고, 이런 식으로 또 사탄이 이렇게 마음 가운데 옥을 만들어 놓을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 사탄은 이런 식으로 자꾸 우리에게 옥을 쳐놔요. 옥을 쳐놔요. 다양하게 옥을 쳐놓습니다. 세상 즐거움도 맛보게 하고, 그 다음에 우리의 마음 가운데 분란도 일으키게 하고, 어제 본 것처럼 이렇게 공동체의 질서를 깨트리려고 하는 그런 마음도 있고, 괜히 별일 아닌 거 가지고 사람들과 다투게 하고, 이런 식으로 자꾸 옥을 사탄이 만들어 놓는데, 근데 여러분 보세요. 이 옥이 영원한 옥이냐? 그게 아니에요. 보니까는 19절에 보니까는 주의 사자가 밤에 옥문을 열고 끌어내어 이르되, 이렇게 나오죠. 지금 주의 사자가 밤에 옥문을 열고, 예. 이 옥문을 우리 하나님께서는 계속해서 지금 깨트리시고 있다는 것이에요. 이 믿는 사람들이 그 옥에 계속 갇혀져 있지 않게끔 계속해서 옥문을 우리 믿는 사람들에게서는 하나님이 주의 성령님께서 자꾸 옥문을 깨트리는 거예요. 깨닫게 해주시고, 너 지금 그거 아니야. 너 지금 거기서 안주할 때 아니야. 너 지금 그렇게 생활하면 안 돼. 그런 마음 가지면 안 돼. 우리 마음 가운데 그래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영접한 사람에게는 하나님께서 그런 마음을 주셔서 그게 뭐예요? 자꾸 옥문을 이렇게 하나님께서 깨트려 주시는 거예요. 내 의지와 내 힘으로 깨트리는 것이 아니라 깨닫게 해주시잖아요. 성령님께서 지금 너가 갇혀져 있는 것은 옥이다. 이렇게 해서 옥문을 열어주시는데, 근데 우리가 여기서 생각해 봐야 되는 거죠. 그렇다면 왜 주님께서, 왜 성령님께서 이렇게 우리의 삶에서 옥문을 열어주느냐? 왜 옥문을 이렇게 구태 열어서 우리들 구출해 주시느냐? 이유가 있다는 것이죠. 이 세상 가운데서 옥에 우리가 갇혀져 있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옥문을 열어주시는 그 이유는 무엇이냐면은요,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맡은 그 사명을 감당시키기 위해서예요. 감당시키기 위해서. 사명 감당하라고. 이 땅 가운데서 살아가면서 너에게 주어진 그 목적, 내가 너에게 주어진 그 목적 있는 삶을 찾아서 그 삶대로 살아가라고, 그렇게 사명을 감당시키기 위해서 옥문을 열어준다는 것이죠. 오늘 말씀 보세요. 이 사도들이 주의 사자가 밤에 옥문을 열어주니까는 지금 나와서 무엇을 하는가 보세요. 자, 20절 말씀 볼게요.
나오자마자 했던 일이 가서 성전에 서서 이 주의 사자가 이야기하는 거예요. 옥문을 열어주는 이유를 말하는 거예요. 가서 성전에 서서 이 생명의 말씀을 다 백성에게 말하라 하매. 자, 옥문을 열어줘가지고 가서 너네 집에 가서 그냥 편안하게 그렇게 그냥 살아, 이 얘기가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옥문을 열어주는 이유는 사명을 감당하라는 거예요. 사명을. 주의 사자가 지금 말하잖아요. 생명의 말씀을 다 백성에게 전하라. 그랬더니 25절에 어떻게 나와요? 사람이 와서 알리되 보소서 옥에 가두었던 사람들이 성전에 서서 백성을 가르치더이다 하니. 백성들이 나가서 그대로 주의 사자가 말한 대로 사명 감당하는 거예요. 백성들을 가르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에게 모두가 사명이 있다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에게 가진 하나님께서 주신 그런 달란트들이 다 있잖아요. 5달란트, 어떤 사람 5달란트 주고 어떤 사람들은 1달란트 줬어요. 자신이 몇 달란트 가졌느냐 그게 중요한 것이 아니에요. 주어진 만큼 그 달란트를 하나님 위해서 쓸 줄 아는 그러한 사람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내가 5달란트, 1달란트 가져가지고 1달란트 가지고 충성하면은 하나님 그거 가지고 칭찬하시는 거예요. 5달란트 줬으면 5달란트만큼 충성하면은 하나님 그거 가지고 칭찬하시는 거예요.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 내가 맡은 사명 잘 감당하느냐 못하느냐. 내가 지금 왜 옥문에 빠져나와서 내가 주님께서 왜 나를 이 옥에서부터 벗어나게 했느냐? 왜 사탄의 쇠사슬에서 우리들을 벗어나게 했느냐? 사명 감당하라고. 이 땅 가운데서 살아가면서 주님 부르신 그날까지 사명 감당하면서 살아가라고. 내가 너에게 준 그 한 달란트든지 두 달란트든지 5달란트든지 맡긴 사명 잘 감당하라고. 그렇게 우리들 사탄의 쇠사슬에서 풀어주시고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시고 그렇게 구원 백성으로서 이 땅 가운데 살아가게 해주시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우리 모두 이 옥에 갇혀져 있지 말고 우리 주님께서 옥에서 우리들 풀어주셨으니까는 모두 다 이렇게 오늘 또 나에게 주어진 사명 무엇인가 생각하면서 이렇게 살아가는 여러분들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사탄은 시기와 질투가 가득해서 우리들의 이 지옥 백성을 천국 백성으로 그렇게 되어지는 것에 대해서 그 시기가 가득하여 우리들 자꾸 옥에 가둡니다. 때로는 그 생활이 편안한 그러한 옥, 정말 벗어나고 싶지 않은 그런 생활의 그 풍족함을 주는 그러한 옥을 만들어서 그 가운데서 우리가 안주하게 만들기도 하고, 때로는 마음 가운데 불안과 그러한 질투와 시기와 또 여러 가지 그러한 미움과 이런 마음들을 주면서 또 여러 가지로 살아가면서 많은 것들을 이렇게 사탄의 그러한 종노릇을 하면서 살아가게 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께서 이렇게 옥문을 열어주셨습니다. 우리 믿는 자들에게 아버지 사탄 쇠사슬에서 풀어지게 하는 그런 아버지 하나님 해방의 아버지 하나님 그런 기쁨을 우리에게 주셨사오니 이제 그 사실을 알고 옥문에서 벗어난 우리 사명 잘 감당하면서 살아갈 수 있도록 아버지 다시 한번 우리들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사명 알고 사명 잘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